등식 이것을 만족시키는 복소수를 구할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해달라고 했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그냥 요 a 플러스 bi를 여기 있는 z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아니까 켤레해서 여기다가 그대로 대입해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1 마이너스 i에 a 플러스 bi가 곱해지는 거고 여기는 3i에 a 마이너스 bi 그리고 는 3 플러스 7i. 자, 요거 정리를 할 때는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될 게 복소수니까 복소수는 항상 뭐라고? 실수 더하기 실수 i의 꼴의 수니까 요런 꼴로 정리를 하는 거죠. 복소수 문제는 항상 이렇게 정리를 하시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우리가 뭐 실수 부분 먼저 생각하시고 실수 부분 자, 이렇게 곱했을 때 그냥 차근차근히 써요. A 그리고 여기 i끼리 자, 그랬을 때는 플러스 b. 자, 여기도 실수 부분 이렇게 하면은 플러스 3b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실수 부분 다 모아주고 더하기 이제 허수 부분 또 모아주는 거야. 허수 부분을 더 모아서 쓰면 돼요. 허수 부분은 i 곱하는 거니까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a고 요 1하고 b 곱한 거 플러스 b 그리고 요렇게 곱한 거 플러스 3a 요게 허수 부분. 그래서 요거 i는 3 플러스 7i 요렇게 정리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실수 부분 따로 그냥 쫙 모아서 쓰고 허수 부분 쫙 모아서 쓰고 여기 중간에 동류항 계산까지 할 수 있으면은 뭐 하셔도 되는데 조금 복잡하다 싶으면 그냥 쭉 쓰세요. 그러고 나서 보면 되잖아. 그래서 여기서 실수 부분끼리 같으면 되니까 여기서 이제 계산하면 되잖아. A 플러스 4b는 3 이렇게. 그리고 허수 부분끼리 같으면 되니까 여기는 2a 플러스 b는 7. 그래서 요 둘을 연립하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위에 거에다 두 배를 하고 아래 거를 뺍시다. A를 없애는 거죠. 그죠? 자, 두 배를 해서 뺄 거예요. A는 없어지고 두 배를 하면 8b니까 빼면 7b. 자, 두 배를 해서 빼면은 마이너스 1. 그럼 b는 마이너스 7분의 1이고요. 수가 좀 그러네요. <laughs> 자, 그리고 A를 구할 때는 A는 여기다 쓰면 될까? 그죠? A는 3, 그리고 요거는 이항하면 플러스 7분의 4니까 요게 7, 3, 21, 7분의 25. A는 7분의 25. 그래서 둘이 더해주면 7분의 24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정답을 3번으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